마이크 테스트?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총학생회장입니다. 항상 학업에 충실하고 계시느라 바쁘실 우리 학우 여러분들을 이렇게 사전고지 없이 소집한 이유는 오늘 중대한 발표사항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학은 지금부터 여대라는 이름을 떼고 당장 이번 학기부터는 남녀공학이 되었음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 알려드립니다. <laughs> 당연히 혼란스러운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됩니다만 이는 저와 학생회의 선택이 아닌 지방 정부와 학교 간의 합의하에 결정된 쉽게 말하자면 통보입니다. 그러니 학우 여러분들께서는 지금처럼 평소 그래오셨던 것처럼 학업에 열심히 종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뭐, 혹시 모르는 거 아닐까요? 앞으로의 학교 생활이 더 즐거워질지도요. 실례합니다. 네, 이사장님. 저를 찾으셨다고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네, 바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로... 아, 네. 남자 신입생이요. 네. 네? 한 명이요? 한 명? 아, 입학하는 남자 학생이 단 한 명이라고요? 아, 확실히 많진 않겠다고 생각이야 했지만요. 그래도 한 명이라니까. 아, 네, 그럼요. 만나보겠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어찌됐든 제가 총학생회장이니까요. 네, 당연히 제가 만나봐야죠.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 학교의 회장이에요. 총학생회장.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아, 키가 엄청 크시네요. 180? 넘으려나? 이렇게 가까이 서니까 제 머리가 가슴까지밖에 안 오네요. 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올려다봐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러세요? 혹시 좀 불편하세요? 뭔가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긴장. 그렇구나. 너무 긴장하지 마요. 이제 같은 학교 학생인데. 아, 물론 나이야 제가 조금 더 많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어려워하지 마요. 그냥 똑같은 학생이니까. 아, 미안해요. 신기한 냄새가 나길래. 향수 냄새도 화장품 냄새도 아니고 뭐 섬유유연제? 그런 건가요? 거기에 <laughs> 날씨가 꽤 더워져서 살짝 땀 흘려서 나는 그런 냄새가 섞인 굉장히 자극적인 향이랄까? 아, <laughs> 우리 학교의 유일한 남학생이니까 여기저기서 많이들 채가려고 할 거예요. 겉으로는 정숙해도 다들 착한 학생처럼 있으려고 해도 한창일 때니까 여자도 똑같거든요. 여자들만 잔뜩 있는 이런 심심한 곳에 이렇게 커다란 메기가 들어와 버리면 분명 난리가 날 거란 말이죠. 각오하는 게 좋을 거예요. 분명 굉장히 파란만장한 학교 생활이 될 거니까. <laughs> 무슨 뜻이겠어요. 엄청 꼬인다는 뜻이지. 주변의 여학생들이 그것도 잔뜩. 아, 맞아. 이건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여자친구라든가 있나요?